Hello, 안녕하세요. Hello Hyeon입니다. 저는 1차 출시 국가인 스위스에 살아서 아이폰 14을 9월 16일에 받았는데 벌써 한 달이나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새로운 핸드폰을 사기로 결심한 이유, 그리고 프로 대신 아이폰 14 기본 모델을 고른 이유를 짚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아이폰 14을 구매하기 전에 아이폰 XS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제가 2018년 12월에 미국 여행을 가서 구매했어요. 그 뒤로 4년 정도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했고 이렇게 오랫동안 같은 핸드폰 모델을 사용한 것도 처음이었어요. 그만큼 제가 핸드폰을 조심히 사용하는 편이기도 하고 이 아이폰 XS 모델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4년이 지났는데도 디자인이 참 예쁘게 느껴져요. 그리고 작년 가을에 아이폰 13 프로를 살까 잠깐 흔들리기도 했는데 그때는 제 핸드폰이 너무 멀쩡해서 결국 구매 안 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런데 2020년 4월에 제가 아이폰에 케이스를 안 낀 상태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려가지고 강화 유리에 보호되지 않은 이 부분이 바닥에 닿으면서 화면이 살짝 깨졌어요. 금이 많이 간 것은 아닌데 핸드폰 화면을 깨트린 게 처음이어서 이게 볼 때마다 좀 속상하더라고요. 그리고 올해부터 핸드폰 배터리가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게 확 느껴졌어요. 핸드폰을 좀 많이 사용하는 날에는 100%로는 하루를 못 버티고 그래서 여행을 다닐 때는 꼭 보조 배터리를 같이 챙겨야 됐어요. 설정에서 들어가면 배터리 성능 상태가 서비스라고 떠서 배터리를 교체하는 것을 추천해요. 그리고 최근에 목요일에 잠깐 사진을 찍은 것 제외하고는 핸드폰을 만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그냥 가만히 냅둬도 10%에서 20% 정도가 소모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배터리 문제랑 화면 때문에 무조건 이번 아이폰 14 시리즈 핸드폰을 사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번 2022년 9월 7일 애플 이벤트에서 아이폰 14 시리즈가 발표됐을 때 엄청 집중하면서 시청했어요. 이번 아이폰 14 시리즈에는 네 가지 모델이 있었는데 저는 일단 손이 매우 작아서 아이폰 14 플러스랑 아이폰 14 프로 맥스는 바로 제외했어요. 그리고 아이폰 14, 아이폰 14 프로 모델은 한참 고민했어요. 그래서 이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아이폰 14, 아이폰 14 프로 기능들을 열심히 공부하고 각각 갖고 있는 장점들을 정리해봤어요. 일단 제가 생각했을 때 아이폰 14 일반 모델의 장점은 세 가지 있었어요. 모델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30만원 정도 더 낮은 가격, 그리고 무게도 한 30g 정도 더 가벼워서 훨씬 덜 부담스러운 무게, 그리고 이 부분은 매우 주관적이지만 저는 일반 모델의 블루 색깔이 매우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아이폰 14 프로에는 있고 아이폰 14 일반 모델에는 없는 기능들이 많죠. 이 중에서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주요 차이점들을 쭉 적어볼게요. 일단 세배줌 망원 카메라가 하나 더 있고 노치 대신 다이내믹 아일랜드가 있고 재질 자체도 알루미늄 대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스테인리스 스틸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뒷면도 매트하게 처리돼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Always on Display가 추가됐고 화면 주사율도 1에서 20Hz를 왔다 갔다 해서 항상 60Hz인 아이폰 14 일반 모델이랑 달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폰 14 프로는 A16 칩이 있는데 아이폰 14은 A15 칩이에요. 그래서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폰 14을 산다고 생각하고 여기서 아이폰 14 프로 넘어갈 가치가 있는지 생각해봤어요. 그러니까 한국 가격으로 봤을 때 128GB 모델은 30만 원 차이가 나는데 이 아이폰 14 프로의 장점들이 30만 원을 추가로 지불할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지 생각해봤어요. 일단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줌을 해도 화질이 안 깨지는 망원 카메라가 있으면 유용하긴 해요. 그런데 제가 많이 줌해서 찍거나 좀 각을 잡고 사진을 제대로 찍을 때는 핸드폰보다는 카메라를 사용해요. 저는 아이폰 XS를 사용했을 때부터 이 부분에 좀 불만을 가져서 2019년에 캐논 똑딱이 카메라 G7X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추가 망원 카메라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다이내믹 아일랜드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초반에 많았는데 저는 이게 애플의 똑똑한 꼼수로 느껴지더라고요. 아이폰 10부터 생긴 노치를 잔머리로 가리는 느낌? 그래서 저는 이게 딱히 매력적으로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 매트한 뒷면이랑 스테인리스 스틸이 주는 고급스러운 느낌은 솔직히 좀 탐나기는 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XS도 유광이더라고요. 아이폰 14이랑 비교하면 아이폰 XS가 좀 더 유광이고 좀 더 거울 같은 느낌인데 사실 이거를 활용하면 정말 멋진 사진들을 찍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몇 년 전에 제가 찍은 벚꽃 사진이에요. 그래서 프로 모델의 매트한 뒷면이 더 마음에 들긴 했는데 사실 이거는 아마 거의 항상 케이스로 가려질 거니까 크리티컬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Always on Display도 있으면 사용하겠지만 꼭 필요한 기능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아이폰을 사용하면서 쭉 AOD 없이도 잘 살아왔고요. 그리고 화면 주사율에 엄청 민감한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아이패드도 60Hz를 사용하고 있고 한 번도 60Hz 화면 주사율에 불만을 느낀 적이 없어요. 친구들의 120Hz 핸드폰을 써본 적도 있는데 스크롤할 때 좀 더 부드럽게 느껴지긴 하는데 딱히 120Hz 화면이 탐난다고 생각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일반 모델은 A15 칩이 있고 프로 모델은 A16 칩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아이폰 XS에서 넘어오는 거고 참고로 아이폰 XS는 A12 칩을 사용해요. 그리고 저는 핸드폰으로 게임을 안 해서 그런지 A12 칩에도 크게 불만을 느낀 적은 없어요. 그래서 저의 사용 용도에는 A15 칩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남은 게 뒷면 디자인이랑 Always on Display인데 이게 30만 원이나 더 지불할 가치는 아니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서 저는 깔끔하게 아이폰 14 프로를 포기하고 아이폰 14 일반 모델을 구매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구매한 아이폰 14을 이제 한 달 넘게 사용했는데 저는 제 결정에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왜 핸드폰을 새로 사기로 결정했고 왜 아이폰 14 프로 대신 아이폰 14 일반 모델을 선택했는지 설명했어요. 그럼 아이폰 14 일반 모델이랑 아이폰 14 프로 모델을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됐길 바라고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폰 XS에서 아이폰 14으로 넘어갈 때 일반 소비자로서 체감되는 차이점들을 위주로 아이폰 14을 리뷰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